제가요, 이렇게 일반적인 bicycle blue를 가져왔어요. 제가 한 장씩 넘길 테니까 멈춰달라 해주세요.
멈춰.
카드요. 보시고요. 잘 기억해 두시고 바닥에 내려놔주세요. 그동안 제가 이렇게 섞을게요. 섞고 이렇게 제가 보고 이 정도는 앞면으로 놓고요. 이 정도면 뒷면으로 놓고 그 다음에 뒷면, 앞면 이렇게 놔, 놓을게요. 그 다음에 이 카드들을 섞을 건데 앞면, 뒷면으로 그럼 잘 섞였죠?
네.
이것도 섞고 또 섞였습니다. 그럼 아주 잘 섞였죠?
네.
아주 섞였는데 어 카드를 여기 다 관객님 카드가 여기 있겠죠?
네. 어, 아닌데, 여기다 넣, 네, 여기다 넣어놨는데요?
여기 있어요? 그럼 제가 좀 다른 방법으로 카드 찾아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는 잘 섞인 카드인데 제가 이렇게 한번 스프레드 해주면 놀랍게도 스, 스페이드만 뒤집혀 있고요. 순서대로 A, 이, 삼, 사, 오, 육, 팔, 구, 십, J, Q, K. 칠이 없네요. 스페이드 칠이 없죠?
네.
그러니까 관객님의 카드는 스페이드 칠입니다.
어떡해요? 헐.
자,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스페이드 카드들을 다 모아야 합니다. 진짜 다 모았죠? 다 모으셨어요? 아니, 아, 저는 안 모았어요. <laughs> 다, 다 이렇게 카드 있고 다 모아둡니다. 그리고 A부터 차례대로 A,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이, 십이, 십이 또 어디로 갔네. 여기 십, J, Q, K 순서대로 맞아. 그 다음에요, 이렇게 순서를 놓습니다. 그러면 A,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J, Q, K가 되겠죠?
네.
그 다음에 이, 이 덱을요, 이 패킷을요, 위에 덮습니다. 그 다음에 어, 그 순서대로 정렬해 놨다는 걸 관객분에게 말하지 말고요. 거기에 보여주면 안 되고 이 정도만 보여주고 일반적인 카드를 가져왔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한 장을 뽑아달라는데 이렇게 빨리 이렇게 넘기면 안 되고요. 한 장씩 넘겨야 돼요. 한 장씩. 그래서 스페이드를 뽑게 유도해야 합니다.
만약에 안 뽑으면,
스페이드 안 뽑으면요? 그러면 마술이
아, 뭐 다시 뽑아도 되고, 아, 잘못했네요 이러면서.
네. 네, 그래도 됩니다. 그래서 한 장씩 천천히 넘겨요. 한 천천히. 지금도 엄청나게 좀 긴 시간이 흘렀는데 아직 다섯 장밖에 안 지나간 거죠. 이 카드를 뽑았다세요. 그러면 그 관객분이 이 카드를 들고 있을 동안 저는 이렇게 컷을 합니다. 컷은 섞, 거의 섞이지가 않죠. 그래서 딱 봤을 때 여기 스페이드가 있으면 한번 다시 컷을 하고요. 스페이드가 없으면 그냥 그대로 합니다. 그럼 이걸 이 관객님 카드를 바닥에 내려놓으라 하고, 이렇게 원래 이건 저가, 저만 보는 건데 이만 이 정도를 앞면으로 떼서 놔두고요. 사분의 삼분의 이제 삼분의 일이죠. 삼분의 일점을 뒤집어 놓고 그 다음에 찾는데 이렇게 스페이드만 떨어져 있어요. 뭔 말인지 아셨어요?
네네네.
그래서 요 정도는 이건 다 잘 섞여 있는 걸 앞면, 그 다음에 스페이드들은 뒷면으로 놔두는 겁니다. 그 다음에 앞면과 뒷면을 섞는데 그럼 이게 스페이드고 이거는 그냥 다른 아무 문양이겠죠.
아, 스페인어는 뒤집어서.
그래서 스페이드는 뒤집어서 섞는 겁니다. 섞는데요. 이렇게 섞었다가 이렇게 섞으면 스페이드와 얘가 섞여가지고 찾기 힘들기 때문에 얘를 뒤집으셔서 섞어야 합니다. 그러면 스페이드가 보이겠죠? 스페이드 섞고요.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섞으면 또 스페이드랑 섞이니까 다시 뒤집어서 섞으면 스페이드만 이렇게 뒤집혀 있는 현상이 됩니다. 그 다음에요. <laughs> 이게 광, 이렇게 일부러 관객분 카드가 여기 안에 있겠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아니라고 하겠죠. 그러면 다른 방법으로, 이, 그러면 카드의 도움을 빌려서 다른 방법으로 카, 관객님의 카드를 찾아보겠다 하고 이렇게 스프레드를 했다가 뒤집으면 A, 이, 삼, 사, 오, 팔, 십, J, Q, K가 순서가 딱 나와요.
네.
그러면 엄, 여기 없는 카드는 칠, 아, 칠이 아니네.
어, 육이 없네.
육이죠. 그러면 관객님의 카드는 육이겠죠?
그러면, 아.
보면 육입니다. 근데 꼭 육이, 육을 뽑으라는 보장은 없고요. 이걸 뽑을 수도 있고, 이걸 뽑을 수도 있고, 이걸 뽑을 수도 있고, 이걸 뽑을 수도 있, 있지만 어쨌든 제일 중요한 것은 스페이드를 꼭 뽑게 만들어야 하고요. 그 다음에 섞을 때도 스페이드만 딱 따로 떨어지게 섞으셔야 합니다. 피에스티였습니다.